자, 31번 1번에서 z가 a 플러스 bi로 나왔는데 그 iz는 z bar다라고 했으니까 일단 또 거기다 집어넣어. 그럼 i 곱하기 z 자리에다 a 플러스 bi는 z bar라 했으니까 a 마이너스 bi. 그럼 또 i 이렇게 분배해줘가지고 둘이 똑같다고 비교해. 그럼 마이너스 b는 a 마이너스 bi. 그럼 마이너스 b 플러스 ai는 a 마이너스 bi가 되면서 a는 마이너스 b가 되는 거지. 그럼 a는 마이너스 b라는 건 a 플러스 b가 0이라는 뜻이야. 그럼 처음 z를 잡았을 때 a 플러스 b가 0이라는 결론이 나오거든. 그러니까 뭐뭐일 때라는 이 식에다가 대입을 했을 때 a랑 b랑 더했을 때 0이 나온다고. 그럼 a랑 b랑 더해서 0이라는 말은 z 모양 자체가 a 마이너스 ai 이렇게 생긴다는 소리겠죠. B를 마이너스 a로 바꿔놓으면 되니까. 그래서 z가 나왔으니까 나온 z를 기역, 니은 식에다가 다 대입만 하시면 걔가 맞는지 틀린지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이 35번, 요거 35번에서 실수를 많이 하는데 거기서 35번에서 제일 실수하는 부분이 어떤 거냐면 한 근이 2 플러스 루트 3이다. 그러면 다른 근은 2 마이너스 루트 3이라고 하는 순간 틀리는 거야. 아시겠어요? 35번 보고 있어. 한 근이 2 플러스 루트 3이라고 나와 있는데 다른 근을 2 마이너스 루트 3이라고 하면 안 된다고. 다른 근을 2 마이너스 루트 3이라고 할 수 있을 때는 언제만 할 수 있다? 계수가 유리수라는 말이 있어야 돼. 근데 계수가 ABC가 유리수라고는 했지만 계수는 3 루트 3b가 있잖아. 루트 3b. 루트 3b 때문에 얘를 못 한단 말이야. 그래서 2 플러스 루트 3을 근이니까 이 근을 다 그대로 x자리에 대입하는 거야. 그냥. X에다 뭐 한다고요? 대입. 그럼 대입을 다 하셔가지고 2 플러스 루트 3의 제곱 루트 3b의 2 플러스 루트 3 그 다음 플러스 c는 0. 그걸 다 이제 전개한 다음에 최종적인 모양을 뭘로 만드냐면 이렇게 루트 3으로 묶어주는 모양을 만들어서 이 부분이 0 되고 이 부분이 0이 돼야 돼요. 왜냐면 오른쪽이 0 나오려면 여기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다 0이 될 수밖에 없겠지. 그렇게 해서 푸시면 됩니다.